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뮤즈 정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락짓기 1단계의 창작 나무 기르기 단계입니다. 음계를 배웠으니 음계를 이용해서 실제로 창작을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다음 그림 악보를 보고 음의 높이대로 소리를 내어봅시다. 악보를 볼까요? 산에 올라 라는 부분을 보시면 높이가 낮은 곳에서 점점 올라가고 있네요. 이것을 소리로 표현한다면? 네, 맞아요. 낮은 소리에서 높은 소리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소리내어 표현해 봅시다. 해보셨나요? 어떻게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 산에 올라, 이렇게 낮은 소리에서 높은 소리로 표현해 보면 되겠죠. 선생님이 끝까지 한번 해볼까요? 산에 올라야야호. 네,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에 높낮이를 넣어서 조금 전과 같이 그림 악보로 나타낸 다음 소리를 내어봅시다. 여러분도 해봐야 될 텐데 이번에도 선생님이 먼저 예시를 들어볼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해봤어요. 신나는 음악여행이라는 말을 화면과 같이 그림 악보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목소리가 아니라 악기로 표현해 볼게요. 이렇게 Dr.뮤즈 창작학습터의 가락악기를 활용하여 표현해 볼게요. 뭘로 해볼까요? 실로폰으로 해볼까요? 네, 다시 해볼게요. 신나는 음악 여행. 네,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겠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기 전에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락악기를 하나 골라 높이가 다른 세 개의 음으로 조금 전과 같이 그림 악보로 그린 다음 연주하여 노래 봅시다. 먼저 높은 음, 가운데 음, 낮은 음 세 개의 음을 골라야겠죠? 선생님은 높은 음을 솔, 가운데 음을 미, 낮은 음을 도로 골라볼게요. 그리고 조금 전처럼 하고 싶은 말을 그림 악보로 표현한 다음 악기를 활용하여 연주해 볼까요?
선생님은 이번에 피아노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신나는 음악여행을 악보로 그린 다음 솔, 미, 도 세 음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네, 이렇게 연주해봤어요. 이번에는 노래도 불러보면서 같이 연주해볼게요. 신나는 음악 여행. 네, 어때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모르게 아주 짧은 가사를 이용해서 하나의 가락을 짓게 될 거예요. 다음 활동은 가락선을 바꾸어 새로운 가락을 만드는 것입니다. 먼저 어깨동무라는 노래를 들어봅시다. 전곡 듣기는 워크북의 QR코드를 이용하시면 들어볼 수 있답니다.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기 전에 꼭 들어보세요. 노래를 잘 들어보셨나요? 그럼 다음 활동을 해볼게요. 알맞게 그려진 가락선을 보고 칸에 알맞게 가사를 넣어보세요. 화면을 잠깐 멈추고 악보를 보고 가락선에 가사를 넣어봅니다. 네, 다 적었나요? 다 적었다면 확인해 봅시다. 네, 잘했습니다. 그럼 가락선을 보고 한번 선생님이 불러볼까요? 동무 동무 어깨 동무 어디든지 같이 가고. 네, 이렇게 불러볼 수 있겠죠? 좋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가락선을 여러분들이 그은 다음에 그 선 위에 가사를 넣어봅시다. 먼저 선을 자유롭게 그어보세요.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그 위에 방금 전에 어깨동무 가사를 넣어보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러면 새로운 음계의 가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만든 새로운 가락선을 악기를 활용해서 연주해 보시고요. 그리고 원곡과 비교 한번 해보세요. 원곡과는 조금 다른 여러분만의 가락이 완성되어 있을 것입니다. 다음 활동은 가락의 일부를 바꾸어 두 마디 가락짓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학교종이라는 노래 다들 아시죠? 혹시나 잘 모르신다면 워크북의 QR코드를 통해 들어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네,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노래죠?
학교종이란 노래는 총 8마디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의 가사를 그림 악보에 넣으면 화면과 같이 넣을 수 있겠죠. 학교 종이 땡땡땡 솔솔랄라 솔솔미. 자, 그렇다면 일곱 번째 마디와 여덟 번째 마디의 가사를 바꾸고 나서 원래 음계가 아닌 여러분이 음계를 정해서 그림 악보에 적어봅시다. 예를 들면 선생님이 우리를 칭찬하신다 라고 선생님은 바꿔보았어요. 이렇게 가사를 바꾼 다음 음계도 선생님이 마음대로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 다 하셨다면 악기를 활용하여 연주해 봅시다. 그리고 원곡과 차이를 느껴보세요. 가락의 일부를 바꿔보는 것이 완전히 새로운 노래를 만드는 기초가 된답니다. 그러면 새로 만든 가락을 선생님이 연주하며 노래 불러볼까요? 선생님이 우리를 칭찬하신다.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가락의 일부를 바꾸어 네 마디 가락짓기를 해볼 거예요. 너무 긴 것 같다고요? 선생님과 함께라면 그리 어렵지 않을 거예요. 걱정 말고 따라해 봅시다. 먼저 리자로 끝나는 말, 노래 다들 아시죠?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개나리, 보따리, 댑싸리, 소쿠리, 유리, 항아리. 네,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면 워크북 QR코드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 노래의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를 바꿔볼 거예요. 먼저 리자로 끝나는 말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리자로 끝나는 말들이 무엇이 있었을까? 떠올려 보시고 선생님은 이렇게 바꿔봤어요. 벨소리, 모서리, 먹거리, 보따리, 아기, 코끼리. 자, 그러면 그림 악보에 선생님이 옮긴 대로 악기를 한번 연주해 볼게요. 먼저 벨소리, 모서리, 먹거리, 보따리, 아기, 호끼, 리. 네, 원래 노래와는 다른 노래가 완성되었죠? 어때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두 마디와 네 마디 가락짓기를 해봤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 다음 창작 열매 나누기 강의에서는 창작한 가락을 친구들과 공유해보고 활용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